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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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용까지 하냐? 되나? 야, 살짝 길긴 한데?
몰라 몰라.
어, 내가 막았어. 예. 자꾸 생각해.
오호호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어, 다 살아.
어, 세주 스마 빠졌어.
집 피즈 안 보인다.
오.
미친 무빙.
근데 다음 박치기 죽을 것 같아. 오, 살았어.
아니, 안 죽어.
<laughs> 나이스.
체력 40으로 살았다.
살아. 세주, 세주. 그거 먹고 튈 거야?
이런 가자.
네.
아, 실패.
안녕하세요. 어? 별ting 있어? 없지? 나가.
쟤는 안 되겠다.
응.
뭐야. 싸우고 있네? 안중? 뭔가
아, 드레이븐 세서 좋아.
야히.
상대 우리 카정. 요거 살짝.
미드 미안데 아마 집이야. 컨디션 안 좋아서.
야, 두 개를 다 본다고?
정글 노플.
실화임?
오케이, 얘는 못 잡고. 지금 피즈 노플이야, 노궁이야. 이거 용싸움 해볼만함. 내 쪽 봐줄래?
네.
일이 될라나? 우리가?
해봐, 해봐. 얘만 잡아봐. 우리가 레오나 체급이 좋아.
바텀인데?
근데 와도 이길 것 같긴 한데 해볼래? 좀 강하니까? 우리도 강함을 즐겨볼까? 온다. 온다. 싸움 볼 거야?
나도 있어서.
해봐, 해봐.
아이고.
안 된다, 이거.
미드 미야, 미드 미야.
아, 이거 되는데 내가 숙련들. 아, 이거 이주공을 피해야 되는데.
미드 리.
제한둥이 돌았을까요?
재간둥이 있어?
어, 있어, 있음. 내가 한번 빼볼까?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라인 밀고 그냥
뺐어?
까비.
내가 맞은 건가?
나이스.
이대로 그 유충.
탑 싸우고 있긴 함.
일단 뛰어. 유충.
먹겠나?
우리는 유충 본저.
후후후후후. 안 되네.
유충 먹고 있어.
크게 돌고 있어.
오케이, 그럼 싸움으로.
아, 먹을게 나?
오면 싸움 봐.
드레이븐 여기 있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top이다 방금.
세주아니 노궁.
이거 하자, 하자, 하자.
대단하셨나 보네.
앞에서부터.
세주 노플 노궁.
뭐야?
아, 개웃기.
여기까지.
세죠?
여기까지. 밀고 가자, 우리. 밀고 갈게.
Bottom 봐줄 수 있긴 한데.
용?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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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게 용까지 하냐, 되나? 야, 살짝 길긴 한데?
몰라 몰라.
어, 내가 막았어. 예. 자꾸 생각해.
오호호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어, 부족한 사람!
어, 세주 스마 빠졌어.
피즈 안 보인다잉?
오.
미친 무빙.
근데 다음 박치기 죽을 것 같아. 오, 살았어.
아니, 안 죽어.
<laughs> 나이스.
체력 40으로 살았다.
살아!
살아라.
근데 세주한테 제압 들어간 게 제일 낫다.
어, 그게 제일 낫다.
어차피 언젠간 털릴 제압이야.
근데 드분하는 애들은 좀 그렇게 하던데.
저희 W 이속이 빨라. 그래 보통 그래도 똥씨는 가는데.
야이씨 개새끼야, 너 뭔데?
<laughs> 어떻게 나는
야, 이 새끼야. 서렌이다, 서렌.
아, 망가져버렸어.
아, 장난감.
<laughs> <laughs> 야, 나 연패,
아, 얼마 만에 1승이야.
이겼다.
16연패 끊었어.
범인 쭈꾸탕이셨네.
<laughs> 씨발.